땅콩, 옥수수. 우와, 밤사이에 이렇게 컸어요. 세상에. 땅콩 옆에 맹콩, 이건 참외, 얘는 오이, 노각 오이, 수박, 이것도 참외, 얘는 그냥 오이. 오! 오이! 달렸어! 와, 아니 먹어도 되겠네. 근데 밑에 있는 아이들은 좀 따주라고 하는데 그냥 키우겠어요. 얘는 물을 떨어지게. 오이는 물을 많이 먹어야 된다 그래서 서서히 떨어지게. 근데 구멍을 크게 뚫어서 뚝뚝뚝뚝 떨어지죠. 이야, 옥수수, 어, 엄청 컸어요. 아, 고구마. 와, 이야, 옥수수, 수박. 수박이 달리게 생겼네요. 이야, 참외도 잘 키워봐야 되겠네. 세상에. 자, 이건 대추나무. 그리고 얘도 보리도 심었는데 보리가 잘 자랐죠? 이야, 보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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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보리. 자, 이제 고추밭으로 내려가 보겠어요. 이것도 대추나무. 이야, 고추도 너무너무 잘 크고 있어요. 세상에. 근데 이게 한 줄 호박을 심었는데, 이야, 얘는 콩이고 얘는 단호박, 호박, 단호박. 우와, 얘는 왜 이렇게 컸어요? 세상에, 세상에. 콩. 와, 단호박. 이야, 이. 자, 고추. 고추가 달렸어요. 자, 여기는 목화. 목화 모종 몇 개 얻어서 심었는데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개. 자, 여기 풀은 뽑아주고. 이야, 세상에. 콩. 어. 너무 신나는 거야. 여기도 옥수수가 몇 개가 있고 저기도 호박이 자라고 콩. 세상에. 우와, 우와. 자자자자. 고추밭을 지나서, 고추밭을 지나서 자, 자, 고추밭을 지나서 여기는 별도의, 자, 고추도 애기들이 좀 자라고 있고, 토마토, 옥수수. 아, 이건 시금치 같은데. 자, 얘는 비트, 비트. 우와, 얘는 아스파라거스. 아스파라거스 네 개를 이렇게 아홉 개로 분류를 했는데 잘 크고 있죠? 이야, 그 다음에 바질, 애기, 애기들, 그 다음에 파, 그 다음에 바질이 이렇게 큰 애들. 이야, 이건 뭘까요? 당근, 비트, 바질. 얘들이 제일 컸어요. 와. 자, 또 어디로 가볼까요? 여기 상추 열무 뜯었는데 그 옆에 바질 몇 개 키우고 있는데, 오, 많이 컸어요. 세상에 신기해라. 이거 뭔가 싹이 났네. 이야. 그 다음에 오디가 막 떨어졌네요. 여기가 뽕나무. 어, 오디가 막 떨어졌다. 이야, 오디가 달렸는데 한번 따먹어 보겠어요. 음, 맛있어.